자, 그래서 지금 OP가 0이 null이 아니면 새로 시작한다라는 부분을 모든 버튼에 대해서 8번, 9번, 0번까지 다 만들어 놨습니다. 네, 이제는 숫자 처리하는 거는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계산을 실제로 해야겠죠. 그래서 디자인에서 equal 눌렀을 때 처리하는 부분을 하겠습니다. equal 더블 클릭하면 equal 버튼이고 얘는 계산 수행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만약에 equal 버튼이 눌리면 어떻게 돼요? 아까 플러스가 눌렸을 때 L value에다가 이렇게 값을 저장해 놨었잖아요. 이번에는 화면에 34 이런 값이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걔를 이번에는 R value라고 하죠. double R value는 double parse result text. 이렇게 하면 이제 지금 34가 R value에 들어가 있잖아요. 그럼 operator에 따라서 스위치문을 쓰겠습니다. switch OP에 대해서 케이스, <clears throat> 네, 이 OP는 이제 문자니까 케이스 해가지고 이걸 문자로 처리해야 되죠. 케이스 플러스이면 어떻게 합니까? 케이스 플러스면 브레이크, 그 다음에 케이스 마이너스이면 우리가 이제 4개의 연산자가 있으니까 자, 이것도 틀을 만들어 놓겠습니다. 케이스 곱하기, 케이스 곱하기가 아니죠. 플러스죠. 아니요. 잠깐만요. 디자인, 아니, 곱하기는 이렇게 표시하면 되겠어요. 이거는 브레이크, 케이스 나누기 이면 브레이크. 스펠링이 틀렸습니다. 브레이크. 자, 이렇게 하면 이제 operator에 따라서 처리가 되죠. 플러스이면 지금 우리 플러스만 했습니다. 어떻게 해요? L value 더하기 R value 한 것을 이건 숫자예요. 더블이에요. L value 더하기 R value 한 것을 얘를 더해서 to string으로 바꾼 다음에 얘를 어디다 넣어준다? result에다 넣어주면 되죠. 이렇게 하면 됩니다. 마이너스 곱하기 이거 다 마찬가지겠죠? 자, 이거 다 여기다 카피해서 처리하면 한 번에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얘는 마이너스, 얘는 곱하기, 얘는 나누기 이렇게 됩니다. 간단하죠? 그래서 equal은 지금 현재 있는 지금 텍스트 상자에 있는 값을 rvalue에 두고 그 다음에 계산을 한다. 그러면 이제 아까 버튼 플러스 할 때 이렇게 했는데 마이너스도 이렇게 해야 되겠죠? 네 개의 operator에 대해서 다 똑같이 이렇게 해야지 돼요. 그래서 얘를 카피한 다음에 여기다가 플러스 했고 마이너스도 이렇게 하면 됩니다. 얘가 마이너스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곱하기도 이렇게 되고 얘 operator는 곱하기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얘는 나누기니까 카피해가지고 얘가 나누기가 되고. 자, 그럼 사칙연산이 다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실행을 해보죠. 그래서 여기다가 10, 아이고, 12 더하기 34 equal, 아이고, 이거 뭡니까? 왜 다시 뭐 좀 이상하네요. 16 더하기 16, 아, 이게 그냥 1이 돼버렸네요. 그렇죠? 아, 그러네요. 자, 우리가 어떤 문제가 있냐면 아까 OP가 null이 아니면 새로 글자를 쓰라 그랬잖아요. 새로 글자를 썼어. 썼더니 어떤 문제가 생겼어요? 아, 계속 OP가 null이 아닌 상태로 있잖아요. OP가 null이 아닌 상태로 있으니까 계속 한 글자밖에 안 써지죠. 자, 요거 틀렸습니다. 그래서 다시 돌아가서 숫자 처리하는 부분을 다시 고쳐야겠네요. 이거가 null이 아니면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null로 만들어 줘야 되는 거죠. 아, null로 만들어주면, 아, OP를 null로 만들어주면 여기서 계산할 때 또 문제가 되는군요. 아, 여기서 계산할 때 문제가 돼요. 자, 그러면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새로운 변수를 써야겠네요. OP로 체크하지 말고 새로운 변수를 하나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새로운 변수로 쓰는 거는 어디서 했냐면 플러스가 눌렸을 때 해야 되죠. 여기입니다. OP는 플러스로 하고 여기에 flag를 하나 쓰겠습니다. Flag. OP flag. OP flag. 이건 무슨 말이냐면 operator를 처리하기 위한 깃발 이런 뜻이에요. OP flag는 true라고 하겠습니다.
true. 그리고 얘도 아까처럼 생성을 해주겠습니다. Form1에서 필드를 생성을 한다. 필드가 변수예요. 이렇게 생성을 하면 얘는 true라고 썼기 때문에 맨 위에 올라가서 보면 얘가 bool 형태로 만들어집니다. 처음에는 false예요. false인데 플러스 버튼이 누르면 true가 돼요. 그럼 얘가 이 버튼 1이 눌렸을 때 OP가 not equal 이걸로 계산하지 말고 여기에다가 OP flag가 true이면 이렇게 하면 되겠죠. true이면 세로 글자를 써줘라. OP가 눌렸다는 뜻이니까. 그래서 일단 세로 글자를 써주기 시작하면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해야 돼요? 한번 글자를 세로 1이라는 걸 쓰면 그 다음에는 계속 한 글자만 나오면 안 되고 뒤에 이제서부터는 뒤에서 붙여서 나오니까 여기는 OP flag를 다시 false로 내려줘야죠. 자, 이게 flag입니다. 우리가 어떤 프로그램 짤 때 어떤 상태를 표시하기 위한 깃발 변수, 그걸 우리가 flag라고 하는데 여기서 flag를 사용해서 자, flag가 true이면 이렇게 처음처럼 써주고 세로 글자를 써주고 그 다음에 false로 만들어줘요. 그 다음에 1이 다시 눌려지면 이제는 false니까 1로 내려가서 뒤에 덧붙여지는 거죠, 글씨가. 자, 그래서 요거를 모든 숫자 버튼에 대해서 다 바꿔줘야 됩니다. 그리고 다시 실행을 하면 될 텐데, 자, 일단 1만 처리를 했으니까 1만 가지고 한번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자, 123 더하기 10, 111 이렇게 쓸 수 있죠. 1은 새로 처리했으니까 1 하면 234. 그래서 123에 111이 더해진 숫자가 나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요 나머지 버튼 부분 1만 처리를 했는데 나머지 버튼 부분 여러분들이 하고요. 마이너스 곱하기 나누기에 대해서도 테스트를 다 해보기 바랍니다. 자, 이번 강의 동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